이게 지금 외고 180문제 마라톤이랑 되게 비슷한데 여기에다가 항등식이니까 0부터 먼저 집어넣는 게 좋겠지. 그래서 0을 집어넣으면 a0는 0이라는 게 나오고 a0가 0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게 되면 얘가 1이 되는 거지. 그러면 a0가 0니까 여기 전체적으로 빵이 걸리고 그리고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여기도 빵. 그래서 여기가 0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번엔 얘를 1을 갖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도 마이너스 1, 0, 아, 1을 대입해도 되지, 1. 그래서 A1이 빵이니까 여기가 전체적으로 빵이 걸리고 A 하고 A의 2 1이면 빵. 그럼 A2도 빵이야. 그 다음에 그 하던 것처럼 다항식이라고 했으니까 몇 차인지 모르니까 걔를 최고차항 계수가 A라고 했으니까 AX의 n승 F, AX를 이렇게 넣고서 연산해주면 AX의 2n제곱 그리고 A제곱 X의 n 플러스 3. 따라서 n이 3차인데 근을 뭐 이미 다 구한 거고 그리고 a는 a제곱이 되면 a는 0 또는 1인데 당연히 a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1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뭐 ax를 그냥 잡아버렸네. Ax는 걔가 x, x-1, x-2 이렇게 되는 거고 걔가 x제곱 마이너스 x, 아, 이걸 한번 저런 게 되겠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근데 거기다가 x 4제곱을 더하는 거니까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 근데 나머지도 이항시켜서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 1 1 마 3 마 5 마 2. 그래서 마이너스 1로 해서 내가 갈게. 가 있어. 그래서 조립제법을 하면은 마이너스 1 0 그럼 0 하고 마이너스 3 3 마이너스 2 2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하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2 0. 그 다음에 얘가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근데 이거 두 개 있으니까 3개가 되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1 라고 했으니까 여기 앞에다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지금 bx를 했을 때 얘가 2차가 나왔으니까 bx는 3차 또는 4차가 되는 거지. 그러면 최대한 적은 거는 이 인수를 최대한 많이 갖고 있는 얘를 다 선택하면 되는 건데 거기다 4를 집어넣게 되면 2하고 5의 세제곱, 그럼 125 곱하기 2니까 걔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250 그 다음에 최대값은 걔가 최대한 선택을 숫자를 조금 선택해야지. 그러니까 조그만 숫자를. 그럼 2, 5, 5. 그래서 마이너스 51에서 걔가 최대값이 되는 거지. 따라서 답은 5분의 1.